예, 예.
여기 이제 크게 또 이게 또 이게 또 이게 정설화되면 또 사실은 이게 또 바뀐다면 이걸 왜 이렇게 해줬는데 안 해주나 할 수가 있으니까 여기는 이제 프리미엄 지금 시승하셨던 차 프리스티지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오천칠백구십인데 개소세 빠지면 오천칠백십팔만 팔천 원, 거기서 칠백오십 정도, 이게 십사, 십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 정도 빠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예. 아, 예. 예. <laughs> 네. 아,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십사, 십삼 퍼센트 빠져서
그러면 사천구백육십육만 천 원이 돼요.
구십만 원. 아, 음.
네. 그러면 이거는 똑같이 해도 네, 십삼 퍼센트, 네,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가 빠지는 거는 또 할 수가 있어요.
예. 이것도 십사 퍼센트, 십삼, 십삼 퍼센트. 아, 예.
폭스바겐 파이낸스를 쓰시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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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할부를.
음.
할부, 이게 이제 일시불 기준으로 해서 넣어드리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사천오백삼십칠만 칠천 원 똑같아요.
어, 음.
그러니까 사천구백육십육만 원, 사천오백삼십칠만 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예. 어.
네.
그 취득세는 삼백만 원.
네, 삼백오십 정도.
근데 취득세 기준이 이,
차 가격에 따라 틀리니까.
이, 이 할인된 가격 기준인가요?
그렇죠. 할인된 가격 기준.
아니면은 아, 할인된 가격에서 취득세가 그렇게 들어가고, 어,
예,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거는 삼백오십 정도 들고 이건 삼백이십 정도 들고, 어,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음, 예. 그래서 최종 가격은 프레스티지가 오천삼백 정도, 그리고 프리미엄은 사천팔백육십 정도.
네, 삼, 네, 이거는 사천팔백오십. 오, 네, 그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음. 근데 이게 출시될 때부터 이렇게 좀 할인이 좀 많은, 많이 있었나요?
아니죠.
어떤, 예.
작년은 좀 틀렸고요. 조금 가격이 작년하고 좀 틀렸고요.
작년 말에 나왔죠? 거의.
네, 만에 나왔는데 그때 십팔 년식.
작년 말에 나왔, 예. 아, 십팔 년.
그때는 이제, 어, power trunk, easy open 이런 게 빠졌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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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트렁크랑 이지 오픈은 뭐 어떤 기능이에요?
프리미엄엔 그게 빠졌고 이게 발로 이렇게 해서 이제 여는 기능.
아, 그거, 그게 다 같은 트렁크에 같은 그거잖아요. 예.
예, 예, 거기에 이제 프리스티지는 기본이 돼 있었는데 여기는 빠졌었어요.
아, 예. 예. 근데 지금은 프리미엄에도 기본, 예.
지금은 프리미엄에도 다 기본돼 있고 여기에는 또 그것뿐만 아니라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없었는데 그게 추가됐어요.
예. 아, 그것도 추가되고요. 아, 음,
그래갖고 음, 가격은 똑같이 안 올랐으니까 뭐 프로모션 좀 차이 나는 거 있다고 하더라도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 십팔 년식하고.
예. 아, 예. 음,
근데, 에, 근데 이 십구 년식이 원래는 구 퍼센트 할인이었어요.
예. 구 퍼센트, 아, 예.
구 퍼센트. 근데 이제 인증을 거의 이제 어렵게 받았죠.
예. 아, 예.
어, 왜 어렵게 받았는지는 설명이 엄청 길어요.
<laughs> 예.
알고 두시는 게 뭐 하신다고 하니까.
예.
아, 이게 이제 일월 달에 인증을 받았어야 되는데, 에, 독일 폭스바겐은 그런 거죠.
예. 예. 예.
어, 사실은 그 디젤 게이트 사건 때도 독일 폭스바겐이 한국 정부 국토부에 상당한 불만을 갖고 있었어요.
예. 예.
사실은. 왜 그러냐?
아, 예. 예.
우리나라 법규는요, 미국 법규를 따르는 게 아니고 유로 환경 기준치를 따라요.
예. 예.
그거 아시죠?
아, 예.
유로 식, 유로 오 뭐 이렇게 그걸 따르잖아요.
예. 예, 유로 육, 오, 예. 예.
그러면서 미국에서 있었던 사건에 대해서 캘리포니아 배기가스 기준이 엄청 엄격하거든요.
음, 예.
그래서 현대 기아차는 디젤차 자체를 미국으로 수출을 아예 안 해요.
아, 예. 아, 예, 맞아요. 예.
예, 아예 못해요.
예.
근데 독일 폭스바겐이 사실은 미국에다가 디젤차를 팔아먹기 위해서 무리한 무리수를 두다가 이렇게 걸린 거잖아요.
예. 아, 예.
근데 그걸 갖다 우리나라 정부에서 미국 기준으로 자꾸 언론 플레이를 해버리니까 미국은 왜 보상을 이렇게 해주는데 우리는 안 해주냐 해버리니까 거기서 이제 약간 마찰이 있었던 거죠.
예. 아, 예. 음. 예. 아, 예.
어찌됐든 그래서 정지를 맞았는데 어, 왜 정지를 맞았냐?
음.
배출가스 때문에 정지 맞은 게 아니에요. 손님들은 다 배출가스 정지 때문에 정지 맞
배출가스 그거 문제 아니에요? 디젤 게이트 그것. 예.
그것 때문에 정지 맞은 게 아니에요.
뭐 때문에?
인증 때문에 맞은 거예요.
그, 그 인증이 배출가스 때문에 인증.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예, 인증은 아무 관, 인증은 왜 어떻게 해서 인증이 취소됐냐면, 자, 배출가스 때문에 인증이 취소된 거 아니에요.
아, 인증 배출가스랑 관계없는 그냥 인증 그냥 그냥 예. 예.
왜냐하면 배출가스 그 기, 검사 기준이나 이런 거는 유럽 환경치를 따르기 때문에 유럽 차에서 팔고 있으면 우리나라에서 팔아도 아무 관계 없어요.
예. 예. 예.
근데 뭐에서 됐느냐?
예.
아우디 같은 경우는 에이식스하고 에이세븐하고, 그거 지금 안 나오죠.
아우디도 지금 에이식스 지금 안 나오고 있잖아요. 예.
에이식스하고 에이세븐하고 같은 엔진이에요.
예. 예.
그러면 그 통관을 할 때 그 관례상 에이식스를 어렵게 서류를 다 집어넣어서 통과를 해요.
예. 예.
그럼 통과가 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에이식스자를 빼고 세븐을 쓴 거예요.
예.
그러면 거기서도 관세청도 다 해줬던 거예요.
아, 예. 음. 예.
사실은 다 해주고, 폭스바겐도 마찬가지로 파사트하고 티구안하고 엔진이 같다.
어. 예. 어.
골프하고 같다.
예.
그러면 티구안을 맡았으면 그냥 골프도 거기다 해갖고 같이 해서 넣은 거예요.
음. 아, 예.
근데 이게 관례상 이렇게 했는데 검찰으로 넘어갔잖아요.
아, 예.
인증 문제가 검찰로 넘어가요. 그러니까 검찰에서 보면 그게 불법이거든요.
아, 관례상은 했는데 그동안 불법이었던 건데
예, 관례상은 예, 불, 불법이었지만 관례상 그렇게 해줬는데 그게 검찰에서 오니까 불법이거든요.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엄격하게 다 하는 음.
그렇죠. 엄격하게 니네 잘못했으니까 정지, 정지 해버린 거예요.
예. 아, 예.
그래서 했는데 박근혜가 지이십 회담을 하러 어디 갔어요.
어.
갔는데 메르켈 총리한테 만나자고 했어요.
예.
근데 메르켈이 기분이 엄청 나빠서 박근혜가 일, 일절지야 거절을 한 거잖아요.
예. 예.
그리고 나서 뭔 선택을 했냐.
예.
한미약품에 베링거 인겔하임하고 계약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렇게 베링거 인겔하임인가 거기가 독일 거예요.
예. 예.
캔슬하고 그랬어요.
아, 예.
한미약품을.
예.
폭스바겐하고 관계된 거예요. 그게 독일 정부에서 폭스바겐하고 관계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예. 음.
그래서 그런 어떤 그런 감정적인 부분이 있었죠. 사실은 이게 마찰이.
예. 어.
그러고 있다가 인증이 이제 풀리고 한 일 년 육 개월을 끌었어요. 그러다가 인증이 풀려서 어렵게 풀려서 팔기 시작을 했는데 작년에 티구안, 파사트 얼마나 팔았어요.
어, 예. 음. 어, 예. 예. 네.
진짜 한 달에 여기서 줄 서서 계약해서 팔았어요.
아, <laughs> 예.
근데 이천십구 년식을 인증을 안 해주는 거야.
예.
왜 안 해주느냐?
니네 인증을 독일에서 팔았, 왜 독일에서 팔았던 그 인증을 맡았던 자료를 그 과정을, 프로세스를 다 제출하라고 한 거예요.
예. 어, 예.
국토부에서. 근데 벤츠 비엠더블유는 제출했어요. 왜 제출했냐?
아, 예. 예.
우리나라 시장이 전 세계 시장의 십 퍼센트예요.
되게 크잖아요. 예, 엄청 크잖아요. 예.
열 대, 전 세계에서 열 대 팔리면 우리나라 한 대가 팔리기 때문에 벤츠 비엠더블유는 꼼짝 말아요.
거의, 예. 예.
그러니까 얼른 프로세스 다 해갖고 과정 해갖고 서류를 제출했어요.
예.
근데 폭스바겐은 안 해버렸어요.
예.
왜 안 했냐?
아, 다른 데에 비해서 시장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 않다고 생각했나 봐요.
그렇죠. 우리나라 일 퍼센트도 안 된대요.
예.
그러니까 거기다가 약간 감정적으로 지금 기분이 나쁜 상태인데 거기다가 프로세스까지 또 다 넣으라고 하니까 독일 폭스바겐에서 안 해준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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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냥 차라리 안 팔고 만다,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해버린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제일 똥줄 차는 건 누구냐?
음. 음.
한국 폭스바겐이란 말이에요.
예, 그러게요.
폭스바겐 코리아란 말이에요.
예, 여기서 다, 다른 차 팔 게 있어야죠.
그걸 팔 게 없으니까 코리아 사장이요.
예. 예.
그 독일 사람인데 두 번을 왔다 갔다 한 거예요.
예. 어,
오 개월 동안.
예.
제발 좀 해달라고. 그래서 독일 폭스바겐이 오월 달에 제출을 해버렸어요.
음. 예.
일월 달에 냈어야 될 것 같다가 오월 달에 내서 오월 초에 내갖고 오월 십이일부터 출고를 시작한 거예요.
이, 예. 음.
사실은. 예.
어, 예.
그래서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독일 폭스바겐이 자존심이 굉장히 상한 상태예요.
음. 예.
예, 그런 어떤 뭐 디젤 게이트라든가 미국에서 뭐 연비 어떻게 뭐 배출가스 약간 숨긴 거 이런 거는 잘못한 거죠.
예.
그 임원들이 사실은 미국 시장을 갖다 팔아먹기 위해서 그런 편법을 쓴 거라 그거는 도덕적으로 비난받고 뭐, 뭐, 뭐 감옥 갈 사람 가고 이렇게 정당한 처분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음. 예. 음. 예.
근데 한국 정부가 너무 이제 미국 사대주의라고 하는 거예요.
네.
미국 기준으로 해서 자꾸 그거를 언론 플레이를 해버리니까 나 그 주변에서 제 친구도 그래요.
음. 예.
야, 폭스바겐 막 디젤차 막 완전 막 많이 나오잖아.
예.
막 배출가스 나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맞아요. 예.
근데 시-, 실질적으로 시내 돌아보면서 폭스바겐 차 십 년 된 디-, 제가 그 디젤차 그 파사트 파신 분이 있거든요.
예. 아, 예.
그분이 오셔갖고 야씨 검사 받으니까 제일 깨끗하단다 이렇게.
아, 그래요? 예. 음.
그때 당시 유로 파이브로 나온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 가면서 막 매연 나오고 하는 거 보면 뭔지 아세요?
음.
산타페, 구형, 스타렉스, 카니발, 막 구형 막 이런 거 언덕에서 수-, 막 쏟아내죠.
예. 예. 아, 예. 음. 예, 맞아요. 예.
그런 거를 사실은 단속해야 되는데, 그리고
음. 어. 아마 현대기아차에서도 뭔가 로비해서 정부에 예.
그렇죠. 그런 게 당연히 있죠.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 유럽을 제가 작년 십일월에 갔었는데 거기 독일을 갔을 때 보니까 걔네들은 아직도 전기차로 가기 전에는 디젤차가 합리적이라고 보고 있어요.
예. 예. 예.
왜 합리적이냐?
아, 음.
지금 우리나라가 미세먼지 때문에 자꾸 해서 막 디젤차 막 하죠.
맞아요. 계속 예, 디젤차.
근데 사실은 디젤차 중에 그렇게 오래된 차는 규제를 해야 돼요.
예. 예.
십 년 넘은 차들은 예전에는 그런 디젤에 대한 그런 그 친환경적인 엔진이 아니었기 때문에 막 엄청 많이 나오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그런 건 규제를 해야 돼.
예. 음. 예. 음.
근데
근데 요새 나오는 유로 식스나 뭐 그런 게 다, 예.
음, 그런 거는 아무 관계 없어요, 사실은.
아, 그래요? 어,
예, 크게 관계 없어요.
예.
걔네들이 생각하는 거는 어, 미세먼지보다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이에요.
예. 이산화탄소 배출량, 제가 아테온 봤는데 별로 그냥 비슷하, 비슷하던데, 일반 가솔린 차량이랑.
예, 백이십팔 가솔린 차량보다 낮죠.
아, 예. 그 낮은 것 같기도 하고, 예.
예, 낮아요.
오히려 더, 예.
우리나라 차들이 가솔린차 백오십, 백육십 정도 나와요.
예. 예.
예, 백이십팔.
근데 디젤차가, 예, 더 좋은 거잖아요. 그럼 가- 미- 이산화탄소 배출, 예.
예, 훨씬 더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적어서 좋다는 거죠.
예.
근데 우리나라에 이게 봄에 이제 미세먼지 때문에 그런 여론이 자꾸 그런 거지. 우리나라의 근데 그 미세먼지는 사실은 화력발전소하고 중국의 영향이 가장 커요.
예. 음, 맞아요. 주- 중국이 가장 크고, 예.
그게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사실은.
예. 중국에서 많이 먹죠. <laughs> 예.
그러니까 근데 그걸 갖다가 자꾸 디젤차로 몰아가니까 사람들이 인식이 이렇게 된 거고, 이제는 여름이잖아요.
맞아요. 예.
여름에 이제 전기 부족하고 막 해보세요.
예. 예.
그러면 날씨 뜨겁죠. 그러면 지구온난화가 나와요.
음, 예.
그러면 지구온난화는 왜 생기냐? 오존층이 파괴되니까 그런 거거든요.
예.
오존층 파괴는 뭐가 시키냐? 이산화탄소가 시키는 거예요.
이산화탄소. 예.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지금 유럽은 많은 차들을 굉장히 환경이 안 좋은 차로 생각하는 거예요.
예.
지구가 뜨거워지고 있으니까.
음.
호주 같은 데는요, 지금 오존층이 다 파괴됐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거의. 그래서 뭐 잘못 여름에 가면 화상 입고 오고 막 눈 실명하고 하는 경우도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지구 온난화가 문제가 되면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또 문제가 돼요.
예. 음.
그렇다고 또 완전한 전기차로 지금 갈 수 있느냐?
예. 그것도 안 되고.
안 돼요.
예.
왜 그러냐면 전기가 부족해요.
네.
왜 전기가 부족하냐? 우리나라 정부가 지금 원자력 발전소를 축소시키고 있잖아요.
마, 맞아요.
근데 우리나라가 웬만큼 전기차가 활성화가 되잖아요.
예.
원전이 열 몇 개가 더 필요하대요.
아, 예.
그러니까 답이 없는 거예요, 사실은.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유럽도 지금은 화력발전소를 유럽은 다 없애고 있어요. 그러니까 또 독일도 다 없애더라고요.
음.
폭스바겐 공장이 있는 볼프스부르크 그 옆에 엄청 큰 그 화력발전소가 있었는데 그것도 문을 닫았더라고요.
예. 예.
보니까 얼마 전에 문을 닫았대요. 예.
그럼 다른 에너지원으로 뭐 신한, 친환경 에너지 그런 걸로 태양열, 풍력 발전.
그렇죠. 뭐 태양열이라든가 뭐 이런 거로, 예, 풍력 이런 걸로 다 대, 예, 한계가 있죠.
근데 그걸로 한계, 한계가 있는데, 예.
그래서 걔네들은 원자력을 못 없애는 거예요, 사실은.
음, 예. 음,
예. 그 독일 같은 데 핵은 갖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원자력은 안 없애고 있는 거죠.
예. 음,
그런 어떤 종합적인 어떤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그렇게 되는 거지, 제가 볼 때는 뭐 디젤차가 더 환경에는 안 좋고 휘발유차가 환경에 더 좋고 이런 거 없어요.
음, 예. 아, 예.
예. 그리고 어, 폭스바겐이 프로모션을 많이 하는 이유도 사실은 어, 인증을 그렇게 오랫동안 끌다 보니까 일월 달에 계약한, 이월 달에 계약한 사람들 어떻게 기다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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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사람들을 해약을 막기 위해서 사실은 프로모션을 이렇게 무리수에도 많이 두는 거예요, 사실은.
아, 그래서 많이 든 거예요?
네.
어,
그리고 지금 선, 광고를 안 하다가 갑자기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인터넷 이런 데 굉장히 광고를 많이 하죠, 이제.
예. 예, 지금 뭐 많이 이벤트도 하고, 예.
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어, 예.
네. 그런 상황이에요.
아, 예.
네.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뭐 저희들은 이제 차를 판매하는 사람이잖아요.
음, 예. 음, 음, 예.
저는 이제 저희들은 차를 팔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차를 이런 상황에서 사시면 굉장히 조건은 좋아요.
예.
예, 저는 이제 사실은 폭스바겐에만 십오 년 있었어요.
예, 예. 아, 예.
근데 이거 손님이요.
십오 년. 예,
그 십 년 전에 샀던 파사트 사는 손님이 놀러 와서 깜짝 놀래요.
예.
자기 그때 당시에 사천팔백사십 주고 샀대요. 정확히 파사트.
아, 사, 예,
완전 말도 안 되는 내비게이션 달려있고 그냥 연비 좋다는 하나, 지금 막 소리 크죠, 디젤.
예. 아, 디젤, 예, 예, 예.
전 그때 당시 십 년 전에 나왔던 거니까. 그거 사천팔백사십에 샀는데 이게 뭐 사천오백 얼마, 사천오백 얼마라니까 또 오 년에 십오만 준다니까 깜짝 놀랐죠.
어, 아, 예. 아,
그러니까 수입차는 가격이 팍 떨어졌다고 생각하는 거고, 국산차 그때 당시에 십 년 전에 그랜저가 삼천 몇만 원밖에, 한 삼천만 원, 예, 그거밖에 안 했어요.
맞아요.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조금씩. 예, 예. 그런저 이천만 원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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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옵션 포함해도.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천만 원 얼마였어요.
맞죠? 예, 예, 천만 원, 예, 어, 예.
한 사천만 원 해야 돼요. 똑같은 거예요. 예, 지금 그렇게 보니까 수입차에 대한 메리트가 있는 거죠.
아, 음.
제가 독일 갔을 때 이거 가격이 유로로 써 있더라고요.
예, 예. 얼마, 독일은 근데 차값이 좀 비싸잖아요.
오만, 예, 오만 팔천 막 이렇게, 예, 천삼백 원 계산하니까 칠천만 원 넘어요.
맞죠? 오만 팔천 유로. 아, 그러면, 아, 엄청 비싼 거네.
예, 비싼 거예요.
여기, 예.
예.
음, 그럼 옵션, 예, 아, 또, 뭐, 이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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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년.
그것도 옵션이 빠진 거지. 이거는 제가 드릴 거예요. 복사해서. 네. 오 년에 십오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음, 잠깐, 십, 삼 년, 아, 삼 년,
네. 삼 년 지난 다음에 이 년을 더 주는 거죠.
아, 이 년 더 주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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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그래서 이거 챙겨 드릴게요. 예. 그래서 뭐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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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다음에 뭐 없으셔도 뭐 혹시 주변에 사신다는 거 한번 뭐 집이 대전이세요?
아, 예.
아.